샤워하는 걸 똑같이 따라해.
아, 진짜 대박.
이렇게 써가지고 여기다가 물 이거 해놓고.
아, 미치겠다.
아빠를 완전 똑같이 씻으라 그래.
아, 대박.
내가 머리 감으면 지도 머리 감고 세수하면 막 세수 막
아, 잠깐만. 아,
따라해. 지가 화장실 청소까지 다 하고 웃겨 죽겠어.
아니야.
아, 몸 풀어야 되는데.
아, 대박 귀엽겠다, 진짜. 건우랑 같이 씻어요? 지우는?
지우는 엄마가.
지우는 아직 씻겨줘야 되니까.
어우, 잠깐. 뭐 잘못했다. 몸이 <coughs> 어우, 물 먹었다. 물 먹었다. 와.
날씨가 습해가지고
아, 진짜 물 먹었나 느낌이다 이거. 와, 너무 200kg 되는 느낌인데. 와, 와,
올라가봐요. 주말에 얼마나 즐거웠는지. 아우, 즐거우셨네.
너무 많이 와.
<laughs> 즐거우셨네.
나 방금 똥도 싸고 왔는데 오늘 아침에 똥 2번 싸고 3번 쌌는데
아침에 똥을 3번 싸려면 어제 얼마나 먹어야 되는 거야.
얼마 안 먹었는데 누나 나 똥 3번 쌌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똥 안 쌌으면 100kg네 또.
근데 그거 알아요?
몰라요.
방금 사람 들어오는 소리 났는데, 문 열리는 소리 났는데 대표님 똥밍하고 난 거예요.
진짜? 빨리 말해줘.
아, 나 힘들어. 저기 물 커피 소리 들리죠? 띵.
들린다고?
띵 소리 났어.
귀가 막네.
저는 이제 인지하고 있으니까 들리죠. 어, 문 열렸다.
아, 오늘 진짜 개습하다. 아,
와, 오늘 습도 99%.
에?
습도 99%.
진짜로? 거의 그냥
그냥 물속에 들어가 있다 이거지.
숨이 쉬어지는 게 신기한 거네.
아, 지금 1%의 산소가 있는 건가? 아, 씨, 벌써? 다 떨어졌겠네?
아,
그래도 요새 나가는 거 없잖아, 그거.
아,
원래는 바로바로 나왔는데 요새 다시 안 나오죠? 나와요?
요즘에는 좀
괜찮아졌죠?
바로는 아니고 좀 늦어지는 것 같은데?
네?
최근 거. 아, 최근에는 거의 불량건을 많이 해가지고.
없죠? 네? 아, 완전 저번 주도?
불량건을 많이 해가지고. 하루에 한두 개씩은 나왔던 것 같아요, 일단.
응? 아, 씨.
아, 근데 최근에 나간 거 말고 예전에 나간 거.
그래. 지금 날씨에는 원래 바로바로 나가잖아. 그쵸, 나 해봐도. 와, 진짜 무거워. 괜찮아, 누름이? 진짜 물 안에서 하면 더 쉬워야 되는데? 또 안 힘든 거네?
물 안에서 턱걸이 10개 할 수 있겠다.
속도가 99%였는데.
아, 선풍기라도 틀 거야.
아! 아, 더워.
아, 마지막 세트 해요, 마지막. 아, 이거 트니까 너무 좋네. 아,
아, 있어도 못 써먹어요. 아, 기억이 안 나냐, 저. 더운데. 왜 있다는 게 기억이 안 나지?
너무 시원해. 지금 선풍기 때문에 거기 있는 거죠. 아, 절로 가야 신경 쓰여.
아.
아, 구독자 한 명 늘었어.
진짜?
그래서 댓글도 달아주셨어.
어.
포기하지 않는 모습 좋다고. 네이버 기부어. 네버 기부. 그거 네이버로.
난 기부했다는 줄 알았네.
<laughs> 뭘 기부를 해. 우리 뭐 재활치료해서 기부받아야 돼요?
그거 하나 사라고.
우린 구독자 100명 이벤트 준비해야 돼요.
우리 돈 모아놨잖아요.
75,000원.
우와! 아, 오늘 진짜 힘들었다. 아.